안녕하세요, 소정입니다. 진짜 요청이 많았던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브랜드로 시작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정말 잘 쓰는 더샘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darkening이 없는 꿀피부를 연출하기 위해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은 사용하지 않고 촉촉한 컨실러로 사용해서 결점 없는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 제일 먼저 soothing 트리트먼트로 발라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줄게요. 이 제품은 촉촉한데 유분기도 없고 피부 진정되는데 효과가 좋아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먼저 베이스를 발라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걸 사용하면 피부의 밀착력도 좋아지고 지속력도 좋아져요. 그리고 프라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컨실러의 명가로 불리는 바로 이 더샘 컨실러를 활용해서 베이스, 쉐딩, 하이라이터로 사용해줄 거예요. 먼저 mineralizing creamy 컨실러가 색상이 정말 다양하게 나왔기 때문에 전 색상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 점 오 스노우, 공일 바닐라는 T존 및 콧등, 턱 밑을 환하게 쓸 수 있어서 하이라이터 사용이 가능하고 일 점 이오 크림 라떼, 일 점 오 카푸치노는 결점 부위를 촉촉하게 커버하기 좋은 색상이고 일 점 칠오 마카다미아, 공이 진저는 광대 옆 턱선에 음영감을 주기 좋은 색상이에요. 먼저 일 점 이오 크림 라떼로 잡티를 가려줄게요. 점과 기미 등 결점은 피부톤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로 선택하면 좋아요. 공일 바닐라 컬러로 다크서클을 커버해줍니다. 다크서클 커버는 피부톤과 유사하거나 한 톤 밝은 컬러로 선택하면 좋아요. 공일 바닐라와 아까 사용한 soothing 트리트먼트를 살짝 섞어서 피부 베이스 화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쓰면서 트러블이 난 적도 없었고 촉촉하면서 커버가 높은 제품이라 끼임 현상도 없었어요. 특히나 밀착력이 좋고 darkening이 없어서 정말 잘 쓰고 있던 제품이에요. 그 다음 영 점 오 스노우 컬러로 T존과 콧등, 턱 밑, 앞볼과 꺼진 부위에 하이라이터를 넣어줄게요. 일 점 칠오 마카다미아 컬러로 높은 코를 만들어주고 턱선과 광대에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울먹임 퍼프를 이용해서 톡톡톡 블렌딩 시켜줄게요. 이렇게 하면 결점 없이 깨끗한 피부 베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간편하게 섀도우 팔레트를 가지고 왔어요. 제일 먼저 피치 브라운 색상으로 눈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그 다음 핑크 브라운 색상으로 눈 끝과 삼각존에 이어주고 눈 앞머리 부분에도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지 coral pearl 색상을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톡톡 펴발라주고 애교살에도 발라줄게요. 이건 진짜 꼭 사야 하는 제품인데요. 너무 예뻐요. 애교살에 콕콕 발라 bling bling하게 만들어줄게요. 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를 해줄게요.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꼬리를 살짝 올라가게 빼주고 점막은 꼼꼼하게 채워주었어요. 아까 사용한 섀도우 중 브라운 펄 섀도우로 라인을 부드럽게 스머징 시켜줄게요. 그리고 under도 빼주었어요. 이 제품은 프라이머와 마스카라가 한 번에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프라이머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빗어주고 반대편에 있는 마스카라로 풍성하게 속눈썹을 연출해줄게요. 이 아이브로우는 펜슬과 섀도우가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펜슬로 아치형 눈썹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뒤에 있는 파우더 타입으로 안을 채워줍니다. 컨실러로 눈썹을 깔끔하게 정돈해줄게요. 먼저 coral 색상으로 full lip을 그려줄 거예요. 매트 립스틱인데 발랐을 때 전혀 건조하지 않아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 다음 레드 색상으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줍니다. 이 조합 진짜 예뻐요. 처음에 바른 coral 립스틱으로 블러셔까지 해주면 메이크업 끝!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밖에 네 시간 정도 나갔다가 들어왔는데요. 수정 화장을 하나도 안 했는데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잡티 가린 것도 커버가 완벽하게 되어 있고 끼임 현상도 전혀 없고 지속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원브랜드 메이크업으로 더샘 제품을 사용해보았는데 오늘 피부 표현도 너무 마음에 들고 더샘 꿀템들도 찾아서 정말 좋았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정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